비트코인 기준 4,100만원 라인에서 3,800만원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재차 반등 중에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라인에서 3,800만원대 중반 라인 지켜주면서 추가 낙폭 없이 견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는 2023년 들어서 물가 지표를 발표할 때마다 코인 시장에서는 단기 호재로 작용되면서 시장의 반등 끌어올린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거든요. 아무래도 발표되는 물가 지표들마다 지속적으로 물가가 잡히는 흐름으로 발표가 되다 보니까 추가 긴축보다는 다가오는 미국 연준의 FOMC 회의에서 금리 동결 그리고 하반기 아니면 내년 상반기까지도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감으로 작용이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시장의 기본적인 통화 유동성 완화에도 연관이 되면서 투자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이 되었고, 이번 주 역시 마찬가지로 8월 들어서 가장 중요한 CPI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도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주 기본적인 대응 전략과 예상 시나리오, 그리고 한국은행 측에서 갑작스럽게 신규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거시경제에 상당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코인 시장과 관련된 내부, 외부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테마 종목에 대해서 종목 선정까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드릴게요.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 굵직한 경제 지표에 대해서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다가오는 8월 10일 목요일 21시 30분에 CPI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현재 시장 예상치 3.3% 수준인데 여기에 대해서 고용지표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같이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다가오는 8월 11일 금요일 마찬가지로 중요한 물가지표 생산자 PPI 물가지수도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 월, 화, 수요일 같은 경우는 이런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예상이 되고요. 목요일, 금요일부터 해당 경제지표들 발표 추이에 따라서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비트코인이나 도지, 리플 같은 이런 메이저급 규모의 코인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월, 화, 수 같은 경우는 신규 매수세가 들어오기는 힘들어요. 이렇다 할 경제지표상의 방향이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큼직한 매수세들이 매수할 리가 만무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예상 시나리오에 대해서 짚어본다라고 했을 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들 위주의 종목 장세가 예상이 되고, 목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해당 경제지표 발표 추이에 따라서 메이저 코인들의 변동성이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장 상황에 맞는 단기적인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들 위주로 종목 선정을 도움드릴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이번에 한국은행 측에서 발표한 신규 보고서에 따르면은 최근에 중국 측에서 재정 정책에 대한 확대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특히나 부동산 경기 하방 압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안정적인 경제 정책에 대한 연속성 유지를 하기 위해 재정 정책의 규모 그리고 강도를 확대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특히나 홍콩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선물 기반의 ETF 출시, 그리고 웹3 산업을 육성한다든지 아니면 개인 투자자에 대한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한다든지 여러 가지 암호화폐 관련된 적극적인 개방 정책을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측에서도 재정 정책을 확대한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홍콩에서 코인 시장 개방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돈 풀고 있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코인 시장 어떻게 돼요? 팽창할 수밖에 없겠죠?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웹3 그리고 중국과 관련된 코인, 해당 테마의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국과 관련된 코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중국발 재정정책 그리고 홍콩의 암호화폐 개방 정책과 맞물리면서 미국 연준에서는 다가오는 9월 금리 동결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거시경제 상황을 살펴봤을 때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2023년 하반기 그리고 다가오는 2024년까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강력한 폭등장이 나올 것이다. 충분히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요, 공부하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시는 겁니다. 저희 쪽 영상 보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수익에 대한 극대화 반드시 이루어내시기 바라고요. 저희 채널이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과 대화를 통해서 느끼는 점은요, 코인 투자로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 종목 선정이나 어떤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채널 차원에서 항상 강조드리고 또 강조드리는 내용, 바로 투자 마인드에 대한 부분인데요. 코인 투자로서 손실 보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100이면 100 공통점을 살펴보면은 하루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함, 그리고 큰 수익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큰 손실을 초래합니다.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투자 마인드를 먼저 익히셔야지 코인으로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게 될 겁니다. 마인드 세팅과 더불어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부터 습관화 하시면은 불안감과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투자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 편하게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는 내면의 무기가 생기시는 거고요. 이 무기를 바탕으로서 주력 테마 종목 선정이라든지 매수나 매도 타점이라든지 이런 기술을 그냥 익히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종목이 상승을 했을 때 정확한 타점에 매도라는 것을 하셔야 되는데 이 매도를 못 하셔가지고 결국에 본전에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손실 보고 나오거나 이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팔고 나오는 것도 한 가지 기술이에요. 이런 부분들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부시켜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세요. 우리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렇다면 최근에도 기본적인 퀀텀에 대해서 매수 타점 그리고 장대 양봉 나오면서 정확히 수익 안겨드렸고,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받는 현재 시점에서 다시 퀀텀에 대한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중국 관련 웹3 관련 종목 중에서 가장 매수세가 강력하고 급등을 한다라고 했을 때 단기간에 20%, 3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상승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받고 바닥 지켜주고 장대 양봉이 한 차례 나온 바가 있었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해당 장대 양봉 이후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죠. 그리고 지금 어때요? 바닥권에서 이제 겨우 재차 반등 매수세가 시작되고 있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저희 채널 차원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서 상승했을 때 최고점에서 추격 매수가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떨어졌을 때 바닥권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가시게 되면은 상승했을 때 그냥 팔고 나오시면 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매수 타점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렇다고 했을 때 퀀텀은 1차 비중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면서 꾸준히 수익 내드려 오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 기준 다시 한번 90원대 라인 지켜주면서 재차 100원대까지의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깨지면서 나왔던 조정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발 매수세가 나올 정도로 현재 단기 하락 추세 고점권과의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방향을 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원대 라인을 돌파하게 되는 경우 단기 목표가 120원까지도 잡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저희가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매도 타점 뜨는 경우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20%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NFT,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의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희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